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유자료는 경기 하남시 덕풍동 하남풍산 아이파크 1단지 아파트 33평형 경매물건으로 수원지방법원 성남지원 사건번호 2023 타경 68864번입니다. 감정가는 8억 6,400만원이며 KB부동산 평가는 8억 5천만원에 대지권 19평형, 전용면적 26평형, 분양면적은 33평형 아파트입니다. 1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70% 가격인 2차 최저가는 6억 480만원이며 입찰보증금 6,048만원에 2차 입찰은 2024년 8월 19일에 진행 예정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기 하남시 덕풍동 하남풍산 아이파크 1단지 아파트 경매물건은 5호선 하남시청역 480m로 나룰초등학교 남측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하남 아파트 경매로 진행 중인 하남시 덕풍동 하남풍산 아이파크 1단지 매물은 103동 5층으로 대지권 18.7평형에 전용면적은 26평형, 분양면적은 33평형 아파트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2024년 1월 기준으로 8억 6,400만원이며 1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70% 가격인 6억 480만원을 최저가로 오는 2024년 8월 19일에 2차 입찰이 진행이 됩니다. 보증금은 최저가의 10%인 6,048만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하남 풍산 아이파크 아파트 1단지 33평형의 KB부동산 시세를 살펴보면 일반 평가는 8억 5천만원, 하위 평가는 8억 1,500만원, 상위 평가는 8억 7,500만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전세가는 매매가 대비 60%로 확인되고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각물건 현황을 살펴보면 현대산업개발이 시공하여 2008년 7월에 준공된 아파트로 14개 동에 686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세대별 주차대수는 1.4대이며 경매물건은 최고층 15층 중 5층 33평형으로 방 3개, 욕실 2개의 계단식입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 등본상 말소 기준 권리는 2016년 9월 22일에 설정된 한국주택금융공사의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3억 1200만 원입니다. 개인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청구 금액은 1억 6,300만 원이며 등기부 채권 총액은 11억 8,364만 원입니다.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상 조사된 임대차 관계없이 소유자 점유로 예상됩니다. 이는 명도시 인도명령 대상자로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하여 한다면 원만하게 마무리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특히 아파트 경매의 경우 미납관리비 확인도 중요한 부분이니 입찰 전 관리실을 통해 체크 후 입찰 참고자료를 활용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하남시 아파트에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계획을 포함한 운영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하남시 덕풍동 하남풍산 아이파크 1단지 아파트 33평형의 최근 매매 내역을 살펴보면 지난 2024년 5월에 6층이 8억 1,500만원까지 거래된 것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하남풍산 아이파크 1단지 아파트 33평형 매물호가는 101동 남향 중간층이 15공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 그리고 하남시 아파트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의 매각사를 살펴보면 경기 하남시 아파트 직전 6개월 매각가는 91%, 매각률 39%에 경쟁률은 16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경기 하남시 아파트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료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고서로 입찰 타이밍과 합리적인 입찰 가격대를 추가 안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면책 조건으로 안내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 클릭하여 세부 자료를 참고하시 바랍니다. 경매 진행사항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내용 등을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경기 하남시 덕풍동 하남풍산 아이파크 1단지 아파트 33평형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에 소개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